우니야, 우니야, 우니, 우니야, 우니, 우니야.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산책 인스타를, 인스타 라이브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즐거운 어버이날 보내셨는지. 어, 만두 누나. 어휴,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아이고, 아이고. 지금 모자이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laughs> 미안하, 잠깐만 있어봐. 못 본 걸로 해주세요. <laughs> 틀자마자 지금. 항상. 아니, 음, 음. 이렇게 틀자마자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근데 일단 뭐 저희 제 나름 아들이 지금 저지른 건데 책임을 져야죠. 자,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어, 어디 갔어? 아이고, 하여튼 오늘 좋은 하루 보내셨는지요? 어버이날인데 우니 아버님 애쓰시네요. 또 이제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넌 효자네. 오늘 다 맛있는 거 좀 드셨나요? 어? 너 줄 걸렸잖아. 너 어떻게 한 거니? 아! 저녁에 집에서 부모님께 해물 스파게티 해드렸어요. 저는 오늘 사촌형과 우니와 놀았어요. 양고기 먹었어요. 엽떡 로제. 오호, 제가 추천드린 거 그거 아닌가? 부대찌개. 아, 부대찌개는 역시 밥 몇 공기를 드셨냐 따라서. 그냥 뭐하니? 역시 돈이죠, 부모님께는. 그러게요. 저희 부모님은 오히려 카드를 좋아하시더라고요. 꽃갈비 우럭회. 만두는 엽떡 드셨네? 누나 로제 뭐 엽떡 나와가지고 그게 요새 핫하다는데 알기로는 제가 너무 늦게 알았다는 그런. 저희 집은 팔 인 이상이라 다음 기회로. <gasps> 너무 안타까운. 야, 너 왜 이렇게 빨라? 야, 너, 너, 야, 잠깐만. 태진 오빠라니 지금. 저는 조각 피자 먹었습니다. 지금 오빠 하라고 일라. 어, 죄송. 죄송합니다. 일라. 뛴다, 뛴다. 아, 맞다. 오늘 렛대와 미라클라스 공연이 있었죠. 강아지 이름은 우니예요. 성게알 맞고요. 아버지를 운동시키는 효자 우니. 그게 맞는 것 같아.
오늘 미라클 레떼 공연 가서 현수님 만났어요. 현수 형 갔구나. 저는 오늘 간만에 방콕을 하루 종일 했기 때문에 음, 잠시 또 산책 겸, 원래 산책 할 때 인스타 라이브를 몇 번 했었는데 오랜만에 또 생각나서, 얘 뭐하니? <laughs> 그냥 뭐가? 뭐가 있어? 뭐가 있어? 기다려. 오, 얘는 힘이 자기가 줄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네. 약간 고양이 보면 엄청 달려들거든요. 귀신. 겁도 많으면서 용감한 운이래. 오빠 편지 보냈어요. <laughs> 꼭 읽어보세요. <laughs> 오늘따라 오, 오빠라고 부르시는 분들이 많네. 오월 팔일이라 그런지. 우니 시점. 나는 짱 큰 호랑이다. 거의 그런 기세죠. 본인 그림자에 놀라는 편 아니에요. 얘는 거울을 봐서, 얘 거울을 보면 막 그냥 눈을 피하더라고요. 황사 때문에 아무래도 우니한테 마스크를 씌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역시 또 영역 표시를. 오빠 용돈 주세요. 아, 우리 만두님, 우리 의상쌤께서 저한테 오빠라고. 누나가 저한테 주셔야죠. 제가 오늘 아침에 라디오 때 결국 일어나지를 못해가지고. <laughs> 뭔 소리지? 우니야, 너 설마, <laughs> 너 설마 실례했니? 나 숨 찬 게 아니고, 어휴, 마스크 쓰고, 아, 걸으니까? 빨리 걸으니까. 오늘은 몇 번 영역 표시하려나? 주로 평균적으로 한 열 번 정도 하는데 오늘 벌써 한 네 번? 너 또 실례한 거니? <laughs> <laughs> 지금 얘 방귀 낀 거 같은데. <laughs> 어, 처음 들어봐. 태진님 발 엄청 크다. 우니가 작은 거일 수도 있어요. 발이 큰 편이긴 한데 우니가 많이 자랐네요. 사실 키는 뭐 크기는 더 이상 안 자라는 것 같긴 한데, 음. 아니 방귀 낀 것 같은데 진짜. 너 무슨 소리지? 다른 데서 나는 소리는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뒤에서 났어요. 우니는 네 살입니다. 네 살. 벌써 그렇게 됐네. 우니야 내려가자. 우니야 계단을 택할래? 아니면 여기 옆길을 택할래? 너가, 너가 해봐. 내려갈 거야? 오, 야, 잠깐. 어, 그래? 어, 여기로 갈래? 알았어. 우니는 왜 우니인가요? 하... 귀여우니 해서 우니라고 하죠. 우니 오랜만에 낯설어하지 않았나요? 사실 약간 좀 섭섭해서는 게 계속 막, 뭐, 물론 한 달에 한 번씩은 봤는데 완전 제 옆에 계속 붙어서 안 떨어질 줄 알았는데 막 옆에서 좋아하고 있다가 가던데요. 태진님 그거 우니 방구 아니죠? 방구했던 것 같은데. 넌 어디로 갈까? 우니야 여기 계단 한번 내려가 볼까? 오, 과감하네. 오, 씨. 과감해. 오, 야, 야. <laughs> 과감해. 어디? 너가 택해봐. 어디로 갈 거야? 가운데. 아니야, 오른쪽이야. 그래. 우니는 네 살이에요. 이러다가 만두 누나 집까지 가겠네. 일로 왼쪽으로 가보자.
아, 전 사실 같이 이렇게 산책을 하면 저는 뛰는 것 같아요. 얘도 물론 뛰지만, 음, 단지가 정말 산책하기 너무 좋아요. 일로와, 사람 오신다. 이쪽 옆쪽으로. 그렇지. 네, 주로 같이 있으면 제가 산책 당합니다. 뭐냐, 그런데 가지마. 일로와. 안 돼. 그런데 가지마. 아, 저는 사실 오늘 조금 나가서 골프 연습 좀 하다가 연습장에 가서 땀 좀 흘린 다음에 한 번 더 산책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다녀왔습니다. Who's making who? 나와라. 제가 무서워서 못 들어가는 게 아니죠. 어버이날 기념으로 우니가 저를 산책을 시킨다. 우니야, 진짜 그런 데는 들어가지 말자. 미안해. 너가 아무리 좋아해도. 오빠 손등에 선크림 꼭 발. <laughs> 아이고, 우주스. 항상 건강해라. 골프 라베 가르쳐주세요. 라이프 베스트. 어, 그렇게 좋진 않아요. 팔십삼 개? 음. 포디콰 때문에 알게 된 오은철 감독님 포미니츠 내일 예매했는데 태진이 후직 보셨나요? 저 아직 못 봤어요. 음, 그래도 그거 얼마 안 남았던데. 자, 우니의 특기 계단 올라가기입니다. 자, 갑니다. 짧지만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휴. 한 바퀴만 더 돌자. 아니야. 뭐 있니? 올라. 유일하게 라방의 천재. 아빠랑 같이 산책.
우니는 약간 나오면 진짜 정신없어가지고 제가 덩달아 정신이 없어져요. 남편 때문에 골프 시작했는데 목표를 정하래요. 태진님과 말레이시아에서 친다 꿈꾸. <laughs> 음, 뭐 도움만 된다면. 삼십 일에 포디콰 콘서트를 있고 저희 생일이에요. 근데 해외여서 못 온다고. 아유, 어떻게 멀리 살아도. 골프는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어렸을 때 그냥 그 동남아는 워낙 조금 치기가 훨씬 수월하기도 하고, 약간 뭐 거기서는 더 흔한 스포츠라 어렸을 때부터 그냥 한 번씩 쳤던 것 같아요. 아버지한테 배웠어요. 음. 우니 키워보니 엄마 마음 알겠죠. 제대로 한 것 같아요. 제대로. 이게 얼마나 책임감이 많이 따르는지 너무 크게 느꼈기 때문에, 와, 첫 이 년은 어우, 정말, 와, 정말 우니 때문에 들인 돈만 생각해도 집안 곳곳 모서리란 모서리는 다 갈아먹질 않았나 그랬었죠. 머리 검은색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제 지금 생각, 색깔 보시면 놀라실 텐데 더 밝아진 것 같아 지금. 지금 헤어 컬러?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이색인데? 흘러! 한숨에 많은 의미가. 맞아요. 어머님 목소리 너무 좋으셨어요. 오늘 라디오에서 제 라디오에서 깜짝으로 어버이날 맞이해서 맞이한 기념 서프라이즈로 말레이시아에 계신 어머니를 연락드렸는데 아주 재밌었습니다. 저는 우니도 직진이 안 되네요. 예, 얘는 직진 같은 게 없습니다. 가다가 갑자기 여기 여기서 잠깐 있을까? 너 쉬고 싶은 거지? 후.
자, 우니야, 우니야, 여기 한번 봐줘봐. 우니? 우니 까까? 와, 우니 까까? 까까 먹을래? <laughs> 미안해, 집에 가서 줄게. 화목한 가족 같았어요. 전화 목소리가 아버지, 형님, 태진님 세 분이 다 똑같다고. 맞아요, 셋이 되게 비슷해요. 우니 말고 태진님이 쉬고 싶으신 거 아닌가요? 아예 전혀요, 전혀. 우니야, 한 번만 더 봐봐. 우니야, 여기 지금 사백, 어, 어디가, 어디가. 아니야, 아니야. 여기 한 번 봐줘. 우니야? 우니야, 한 번만 봐줘. 우니야. 우니, 와, 전혀, 아예 안 들리나 봐요. 원래 귀가 되게 밝다고 들었는데, 강아지들은. 그냥 무시겠죠? 우니 까까! 우니! 안 볼 때 까까가, 우니야, 까까! 아니야? 우니야. 야, 제발. 그렇지. 노관심. 정말 이게 아들 키워봤자 라는 얘기. <laughs> 음. 하여튼 너 맘대로 놀고 있어봐. 놀아, 돌아다녀, 돌아다녀. 그래, 그래, 가. 가, 가, 가. 그래. 내 자신을 거의 운동에, 운동하고 쩔어있는 제 자신을 보고 얼른 돌렸습니다. 아유, 야, 나 맘대로 놀아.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첫 번째였나 두 번째 산책, 한 오 개월 때, 그때 그, 그 몸에 저, 저 뭐지? 저, 아, 저 이름이 갑자기 가, 가니시, 아니, 가니시는 그거지. <laughs> 저 목줄이 빠져가지고 쫓아가려고 해도 계속 도망갔었던 그때, 아, 하네스 벗어 던지고 달리던 하네스.
아, 대탈주 사건이 있었죠. 그때 인스타 라이브 중이었는데 정말 제가 식겁하는 그, 그 당황하는 그 모습을 그대로 많은 분들께 공개를 해버렸죠. 그 라방 본 게 엊그제 같은데 말이죠. 맞아요. 기억납니다. 가니씨와 하네스 그 사이 어딘가. 아. 야, 뭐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냐? 뭐니? 어떻게 할까? 어디 갈까? 태진님은 어릴 때 부모님이랑 잊어버릴 뻔한 적 있나요? 전 집에 도망가서 가출하겠다면서 외할머니 집에 갔다가 외할머니가 몰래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더 혼났던 적이 있어요. 우니야, 우니야, 왜 이게 포커스가 안 될까? 하여튼 모든 분들 오늘 좋은 오월 팔일 어버이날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가출을 외할머니는 <laughs> 아니 그게 정확히 어떤 이유 때문이었는지 모르겠는데 막 이렇게 막 내가 막 무슨 생각이었는지 나갈 거야 이러면서 막 나가가지고 그랬었죠. 제가 할머니 댁으로, 외할머니 댁으로 갔는데 너 왜 왔어? 이래가지고 뭐 집에 안 갈 거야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결, 오 남자 그랬는데 결국 걸렸다는 거. 오늘 일로 와봐. 어머님이 엄마셨나요? 우와, 그렇지. 역시 남자야. 오.
저기서 무슨 소리가 들려가지고. 일로와, 일로와. 너 조용해. 지금 늦었어. 일로와. 하여튼 오늘, 오늘 아버님 Take Me Home Country로 따라 부르셨대요. 제가 알기로는 흥얼거렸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우니는 남자입니다. 우니도 다 컸는데 동생도 키우세요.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이구.
뭐? 이거 비숑이네요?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이거 진짜 비숑이에요.
우니야 괜찮아. 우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괜찮아. 아, 괜찮아. 우니야. <laughs> 왜 그래? 일로, 일로.
우리
아니요, 아니요. 원래 안 그런데.
아, 우리 굉장히 똑같은 비숑이에요.
어, 어이구, 어이구.
진정해. 진정해.
네.
얼마 됐어요?
이제 네 살이에요.
우리 개하고 비슷한데?
<laughs> 원래 안 그런데.
닮아가지고.
<laughs> 너 왜 이렇게 오늘 겁이 많냐? 감사합니다. <laughs> 일로.
너 친구 볼게, 내가.
<laughs> 일로, 일로. <laughs> 너 왜 그래? 너 원래, 우니야, 너 왜 그래? 왜 이렇게 싸나워졌어, 애가. <laughs> 하여튼, 아니, 약간 좀 골프채를 들고 계셔가지고 놀라셨나봐요. 아유, 우리 우니님 놀라시고 그러세요. 하여튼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우니랑 산책한데 재밌네. <laughs> 아니, 겁이 원래 없는데, 원래는 어린 아이들한테는 약간 좀 그러거든요. 그런데, 음, 우니가 많이 용감해졌구만. 어? 하여튼 오늘 좋은 밤 되시고 맛있는 거 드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하여튼 다 잘 주무시고요. 안녕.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주야, 나중에 연락하자. 안녕. 어이구. 그냥 인사해. 인사. 그냥. 그냥 인사. 안녕히 계세요. 그냥. 야. 야. 안녕, 굿밤. 일로 와봐. 인사드려야지. 여기 인사드려야지. 그렇지. 잘 자요.